내시경도 자주 찍어요. 혼자 있다고 인스턴트 많이 먹지 말고. 응?
아, 네.
귀찮아도 음식 잘해. 어이, 웃으면 안 돼. 그 자꾸 라면 삶아 먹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.
아, 네.
아무리 힘들어도. 알았어요?
음,
잘 음식을 잘 먹었어요. 그래 하면 마지막 저 말년 구간 오십다섯부터는 진짜 지금부터 몇 살이야?
네.
지금 마흔아이가 아직 십몇 년 남았잖아. 일주 구간에서. 응?
네.
오십네 살까지니까. 어? 열심히 벌어가. 오십다섯부터는 여기에 들어갔을 때 본인이 성패가 빈번할 수가 있단 말이야. 사업을 하면 일어났다가 패했다가 이 성패가 빈번한 구간이야, 말년이.
음, 음,
굉장히 보수적으로 안정감 있게 인생을 살아갔어야 됩니다. 예?
네.
무리하게 그 하지 마시고 이, 이, 이 구간은 그걸 꼭 내가 주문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하시면 잘 살 겁니다.
그러면 사십 대에는 제가 뭐 장사를 해도 괜찮을,
괜찮아, 하면 돼. 예? 조금 중운이냐 기운이 중간운이란 말이야. 근데 말년은 성패가 빈번하단 말이야.
음,
본인이 태어날 때부터 기운 자체가 약했어요. 근데 다행히 밑에 지지가 좀 잡아주는데 지지가 느슨하다고.
음,
응? 느슨하다고. 그렇게 약간 좀 불편한 게 있겠지. 그 대신 밑에 또 용이 두 마리 붙어 있으니까 그게 또 형이란 말이야. 응? 조금 불편함이 처음부터 전체적으로 약간 약하게 들어왔어.
음.
그리고 또 공만까지 맞고 이런 상황이니 지금 이 구간에서 한 십 년 동안 열심히 많이 버세요. 차곡차곡 돈 헛으로 쓰지 말고.
네.
알았죠? 무슨 사업하도 굉장히 두드려 보면서 어,
음,
내가 돈이 쉽게 날아갈 수 있는 사주니까 잘 하십시오. 예?
음,
그러면 음, 잘 살 겁니다. 예, 예, 미명님 안녕히 가세요. 예, 예, 안녕히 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
아까 한 번 들어왔으니까 한번 보자. 아.